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편안하게 잘 주무셨나요? 열대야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이런 시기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정말 자리빼기 하기 위해서 저렴하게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1번은요. 서인경 화분이죠. 이제 요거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요. 밑에는 엉덩이 부분이 좀 더 넓고요. 위로 올라가면서 조금 좁아졌다가 이렇게 전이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 실용성 있는 그런 아이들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한 요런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한 9.78cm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한 10.3cm, 내경 사이즈는 9.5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서인경 화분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네, 너무 멋스럽습니다. 요거는 개당 24,000원인데요. 그러면 3개 하면 72,000원인데요. 오늘 55,000원에 아주 저렴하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이었습니다. 네, 2번입니다. 2번은 희경공방 화분이죠. 예쁜 앞에 코사지 딱 하나씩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고요. 사이즈도 괜찮고 한 요런 색감, 요런 아이들이에요. 색감은 5가지 컬러죠. 이렇게 빨간색, 그 다음에 여기 핑크색, 그 다음에 요거는 빨간색 하나 더 놔드렸어요. 그럼 요거 사이즈는 어떻게 되냐면요. 요거 사이즈 9cm 정도 나오고요. 옆에는 한 8cm, 전체 사이즈는요 9.2cm, 내경 사이즈는요 8.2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색감도 예쁘고요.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포인트 주시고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유약 처리 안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는 개당 9,000원씩. 그러면 5, 6개 하면 54,000원 나오죠. 오늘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이었습니다. 네, 3번입니다. 3번은 원화분이죠. 요것도 이제 마지막 한 세트 남았어요. 이렇게 예쁘게 나와져 있는 요 바디 색감도 예쁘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네, 노란색, 파란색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10,000원짜리보다 굉장히 조금 사이즈가 up되어져 있는 그런 아이들이죠. 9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9.5cm, 내경 사이즈는 8cm 정도 나오고요. 일자는, 그 다음에 요 호리병은요, 8.7cm, 전체 사이즈는 9.3cm, 내경 사이즈는 7.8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거 화분 같은 경우는요, 개당 16,000원씩. 이렇게 보시면 물구멍도 요거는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죠. 오나분들은 우리 다육마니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이죠. 요거는 개당 16,000원씩 4개 하면 얼마예요? 64,000원이죠. 제가 꼬리뛰기 해서 60,000원에 할인된 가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3번이었습니다. 네, 4번입니다. 4번은 풍경공방 화분이죠. 아, 요거 좀 보세요. 땡땡이 땡땡이 아주 예쁜 땡땡이로 되어져 있고요. 모자도 이렇게 살짝 쓴 이런 아이들이에요. 머리띠도 그렇지만 이렇게 다 머리에도 포인트를 주고요. 요거는요, 얼굴 보면요, <laughs> 립스틱이 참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모습들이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네, 아주 정말 요거는 유약 처리도 많이 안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정말 다 그림으로 그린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요거 수제인데 굉장히 저렴하죠. 그림으로 이렇게 저렴한 거는 별로 없습니다. 요거는 10.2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9.3cm, 내경 사이즈는 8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 아이들 개당 16,000원씩이죠. 4개 하면 64,000원, 꼬리뜨기에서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이었습니다. 네, 5번입니다. 5번은요. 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정말. 아, 요거는 좀 큰 큐빅을 박고요. 요거는 좀 작은 큐빅을 박아놨어요. 근데 똑같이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아주 예쁘죠? 에어니움 속 심어도 예쁠 것 같고요. 아주 오늘 요거 한 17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10.5cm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8.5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손을 이렇게 붙잡고 있어요. 요거 다 하나씩 꽃다발, 꽃도 만들어서 붙여놓은 거고요. 요거 다 하나씩 수작업해서 이렇게 해놓은 아이들이에요. 요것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 아이는 개당 35,000원. 두 개 하면 70,000원 나오죠? 55,000원에 이렇게 두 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번이었습니다. 네, 6번입니다. 6번은 서영공방 화분이죠. 이렇게 보시면 장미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장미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예쁜 장미로 딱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네, 예쁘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요거는 사이즈가요. 여기 밑에는 원형으로 되어져 있다가 약간 허리선 라인 되어져 있고 나팔꽃 형식으로 위로 약간씩 넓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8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8.3cm, 내경 사이즈는 7.3cm 정도 나오는 요 아이들. 4개 7,000원짜리, 그러면 28,000원 나오죠. 그 다음 여기 민들레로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있죠. 요거 같은 경우는 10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9.7cm, 내경 사이즈는요 8cm 정도 되는 아이들. 민들레로 되어져 있죠. 요거 개당 10,000원씩. 색감은 이렇게 보라색 다 3개, 10,000원짜리 3개, 7,000원짜리 4개, 그러면 58,000원 나오죠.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번이었습니다. 네, 7번입니다. 7번은 서영공방 진사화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작은 거 4개, 롱분 3개 이렇게 해서 구분을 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여기 진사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우리 또 진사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아하시죠.
이렇게 아주 예쁘게 만들어 놨어요. 여기 엉덩이 있는 부분 더 넓게 되어져 있고요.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좁아져 있는 이런 형식이에요. 딱 아이들 하나씩 심어 놓으시기 아주 예쁜 아이들이죠. 요거 8.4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6.8cm, 내경 사이즈는 한 5.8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7,000원짜리 4개 하면 28,000원 나오죠. 그리고 여기 농분이에요. 농분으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 앞에 트리로 되어져 있는, 나무 트리로 되어져 있는 이런 형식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13.7cm, 전체 사이즈는 8.5cm 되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7.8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죠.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개당 10,000원씩. 그러면은 요거는 4개 하면 28,000원, 요거 하면 30,000원, 그러면 58,000원 나오죠. 요것도 똑같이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번이었습니다. 네, 8번입니다. 8번은요, 신명도의 화분이죠. 요거는 풍차로 되어져 있는 이런 모습의 화분입니다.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고요. 다리는 원통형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형식이에요. 띠똥거리지 않고 안정감 있고요. 요거는 가벼워서 바깥거리대에다가 내놓으셔도 아예 손색이 없는 그런 아이들이죠. 이렇게 예쁘게 큐빅 다 박아져서 이렇게 나온 이런 아이들. 네, 요거 같은 경우는 5가지 컬러하고 있고요. 사이즈는요 10.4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9.9cm, 내경 사이즈는 8.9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네, 유약 처리 전혀 안 돼 있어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좋아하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9,000원씩이에요. 그러면 6개 하면 54,000원이 나오죠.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번이었습니다. 9번입니다. 9번은 바이스 공방분이죠. 우리 다육마님들 너무 이뻐하시고 사랑하는 그런 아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원형으로, 원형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장미로 되어져 있고요. 장미, 요거는 국화와 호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이것도 장미. 바디 색감이라든가 꽃 색감이 다 틀리게 되어져 있죠. 요 원형은요, 사이즈가 7.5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8.3cm, 내경 사이즈는요 7.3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개당 16,000원씩 3개 하면 48,000원 나오죠. 무료 택배로 보내드릴 거고요. 요거는 9-1번, 그 다음에 사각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죠. 불구멍 잘 되어져 있으면서 바디 색감은 주황빛 나고요. 요거는 들국화로 되어져 있는 요런 하얀 바디를 갖고 있는 요런 아이들. 다리도 너무 예뻐요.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빨간색으로 되어져 있는 거베라의 모습을 갖고 있는 요런 아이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사각은 7.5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도 7.5cm, 내경 사이즈는 6.5cm 나오는 이런 아이들. 네, 그래서 요거는 9-2번 개당 16,000원씩 바이수 공방분은 할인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3개씩 묶어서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9-1번, 9-2번 이렇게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10번입니다. 10번은 너무 예쁘죠? 예뻐요. 아주 예쁘고요. 이렇게 보면요, 호야꽃이 이렇게 몽글몽글 이렇게 되어져 있죠. 저도 이번에 호야꽃이 이렇게 피었는데요. 너무 예뻐요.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 아주 예쁜, 정말 코사지가 다 안으로 이렇게 모아져 있어서 너무 예쁜 이런 아이들. 그리고 약간 동근 형식으로 해가지고 꽃단지처럼 아주 예쁜 그런 종지의 모습 같기도 하고요. 원형으로 되어져 있고요. 동그랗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9.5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9.3cm, 내경 사이즈는요 한 7.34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사이즈도 괜찮으면서 앞에 코사이즈는 이렇게 5가지 컬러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10,000원씩 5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번이었습니다.
11번입니다. 11번은요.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아주 잔잔한 나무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꽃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예쁘죠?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여기도 꽃 노란색, 주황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큰 화분이에요. 요거 해령공방에서 나온 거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16cm 정도 나오고요. 사각으로 되어져 있죠. 12.5cm, 내경 사이즈는 11cm 나오는 요런 아이들. 네, 이렇게 해서 두 개, 10,000원짜리 두 개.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크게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죠. 다리는 코끼리 다리로 아주 큼지막하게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24cm, 24cm, 네, 전체 사이즈는 17cm, 내경 사이즈는요 15.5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멋있는 아이들. 저 큰 거는요, 요거는 25,000원, 10,000원, 10,000원, 45,000원 나오죠. 오늘 제가 요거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1번이었습니다. 한 주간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무더운 날이 되겠죠. 하지만 우리 다육마님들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